네, 안녕하십니까. 신현진의 신경안과. 오늘은 제가 재미난 주제, 19금 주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비아그라가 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남성들이 많이 드신 비아그라, 그것이 눈에 영향을 미치고 실명까지 이를 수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있었던 일입니다. 30대 남자 환자가 비아그라를 먹고 한눈이 안 보여서 병원에 갔더니 이미 눈이 많이 망가져서 시력을 회복시킬 수 없었다는 그 기사가 뜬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가끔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너무 일반화시킨 게 아닌가요? 너무 무리하신 말씀 아니신가요? 할 수 있겠지만은 이거는 오비라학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예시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매년 매번 케이스마다 비아그라를 먹고서 허혈성 시신경병증, 망막 동맥 폐쇄, 망막 정맥 폐쇄 등 다양한 눈의 질환들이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이 논문에 실제 나온 예인데요. 반복되는 좌안의 시력저하를 호소하는 54세 남자 환자가 병원에 왔습니다. 환자를 보니까 좌안에 이렇게 시신경이 부어 있었고요. 시야 검사를 했더니 아래쪽에 이렇게 안 보이는 시야가 있었습니다. 환자분께서는 좌안의 시력 저하가 5분 정도 지속되었다가 또 자연적으로 호전되는데 이것이 계속 반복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혈액 응고 검사, 경동맥 초음파 검사, 뇌 영상 검사 모든 검사였지만은 뭔가 순환에 문제를 줄 만한 그런 이상은 따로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자세히 물어보니까 이 환자의 이런 좌안의 시력 저하 증상은 특히 성관계 시에 악화되는 그런 양상을 보였었는데요. 실제로 물어보니 이 환자는 비아그라를 복용 중이었었고 비아그라를 끊은 다음에는 이런 증상도 호전되었고 시력도 거의 정상인 0.8까지 다시 좋아진 것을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한쪽 눈의 시력 저하 또 양쪽 눈의 시력 저하가 있는 경우에는 즉시 비아그라 복용을 중단할 것을 권고를 했고요. 미국 FDA에서도 이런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발기부전제를 드시고 갑작스러운 시력저하 또는 반복되는 시력저하를 경험 시에는 약물을 중단해야 된다고 권고한 바가 있습니다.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발기부전제는 기본적으로 혈관 확장제입니다. 혈관을 수축시키는 근육을 이완시켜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그 덕분에 우리가 남자의 성기에도 이렇게 혈액이 차게 돼서 발기가 되는 것인데요. 문제는 우리가 허혈성 심근경색이나 이런 몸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이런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너무 혈관이 이완되면서 중요한 장기인 심장이나 뇌로 오히려 허혈성 그런 샥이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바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눈도 혈액이 공급이 돼야 되고요. 눈도 피를 먹고 사는데요. 만약에 이런 발기부전제 때문에 혈관이 이완되어서 뇌로 가는 피가 줄고 눈으로 가는 피가 줄면은 허혈성 시신경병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게 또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밤이 되면은 몸이 휴식을 취하지 않습니까? 몸에서 교감신경 톤이 줄어들면서 기본적으로 혈관이 이완됩니다. 그래서 혈압이 떨어지는데요. 야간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보통 성관계 같은 경우에는 밤에 하기 때문에 밤에 비아그라를 먹으면서 또한 이런 야간 저혈압이 겹치는 경우에는 더 급속도로 눈으로 가는 피가 혈류가 줄 수 있고 이것이 더 허혈성 시신경병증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시신경이 작은 경우, 시신경이 작아서 시신경으로 가는 피 자체가 혈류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그런 리스크가 있는 경우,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처럼 이미 혈관이 좁아지거나 약해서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는 경우, 예전에 한번 비아그라를 드시고서 허혈성 시신경병증이 왔던 경우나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우리가 야간 시에 이미 충분한 산소 공급이 어려운 경우, 이런 경우에는 특히나 더 비아그라를 조심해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약물도 있습니다. 다른 비뇨기과 약물들도요, 우리 눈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들이 또 하나 홍채 이완 증후군입니다. 2005년에 안과의사 이 창가 캠벨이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하는 환자들에서 백내장 수술을 하던 도중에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이 홍채가 튀어나오고 또 홍채가 비정상적으로 펄럭펄럭 움직이고 이런 문제를 발견한 다음에 보고한 바가 있는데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백내장 수술할 때는 혼탁된 수정체를 제거한 다음에 깨끗한 인공수정체를 갈아 넣어줘야 되는데요. 그러려면은 이 동자가 이렇게 산동이 잘 돼야 됩니다. 하지만은 동자가 산동이 안 되고 이게 축동되어 있으면은 굉장히 수술이 어려워지고 위험해질 수 있는데요. 전립선 약 중에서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알파 교감신경 길항제, 즉 길항제라서 억제하는 얘기죠. 우리가 동공을 키우는 것은 알파 교감신경이 중요한데요. 이것을 억제하기 때문에 동공이 안 커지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약으로는 탐솔로신, 하루날, 테라조신 이런 약들이 있는데, 이런 약들을 장기간 복용하시면은 백내장 수술 시에 동공이 잘 안 커지고 비정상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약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교감 신경 억제제, 이제 항콜린제라고 하는데요. 항콜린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한증 치료제로 쓰지만은 또한 비뇨기과에서는 방광이 과도하게 수축하는 걸 막기 위한 요실금 또 과민성 방광 치료제로 쓰고 있습니다. 방광의 과도한 수축을 억제해서 갑작스럽게 요가 나오는 것을 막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경우가 우리가 녹내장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에도 방수가 있는데요. 방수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전방각이라는 곳으로 빠져나갑니다. 근데 전방각이 좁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런 부교감 신경 억제를 드시는 경우에는 산동이 되고 이런 것들이 전방각을 더 좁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급속도로 안압이 올라가는 폐쇄각 녹내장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먹는 비뇨기과 약물들은 눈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남자들이 많이 드시는 비아그라 같은 경우에는 허혈성 시신경병증이나 혈관 폐쇄 등을 유발하여서 시력을 감소시키고 심하면 실명까지 유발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시신경이 작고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처럼 뭔가 혈액순환이 막히고 안 좋은 경우, 허혈성 시신경병증의 과거력이 이미 있었던 분들, 또한 수면무호흡증이 심한 분들은 특히나 조심을 해야겠고요. 그 밖에도 전립선약 같은 경우에 오래 드시는 경우에 백내장 수술이 어려워지시기 때문에 이미 시력 저하가 심해서 곧 백내장 수술을 계획하신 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받으시고 전립선약을 드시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끝으로 요실금 방광염에 사용하는 우리가 수축 억제제, 항콜린성 약물들은 폐쇄각 녹내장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약물을 드시는 경우에는 안과에 가셔가지고 혹시 내가 남들보다 전방각이 좁진 않은지 안압이 더 높진 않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모든 약들은 알고 먹으면 약이지만 모르고 먹으면 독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약들은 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약물 오남용을 피하시고 만약에 약을 드신 다음에 부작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의사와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안전하게 약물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주로 수학여행을 간다면 여러분들 지금 믿으시겠습니까? 그러면 우주에 갔을 때 우리 눈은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 같으면 앞으로 우주여행할 때 이런 것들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